누른 거예요?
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플립대학교 정헌섭입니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대학생 오현지입니다.
네. 자, 이번 코너는요, 일상생활 극복기입니다. 앞으로 일상생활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이렇게 힘든 거나 아니면 기쁜 거나 어쨌든 우리가 좀 같이 이야기 나눌 만한 것들을 우리가 쭉 시리즈로 엮어 나가겠습니다. 자, 그 첫 번째, 첫 회로 오늘 제목이
학창 시절의 연애란.
예. 아, 학창시절 연애. 아, 연애란 말이야. 훅 올라오는데요.
네.
<laughs> 아, 네, 학창시절 연애란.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그죠?
네.
일단은 뭐 중고생 때 우리가 대안학교니까, 그죠? 예, 중고생 때 남녀의 그 어떻게 교제라고 하나요?
네, 그쵸.
사귐? 이게 과연 유익한 건지를 한번 이야기 해보자는 것 같아요.
그쵸.
그죠? 그리고 만약에 유익하다면 그것에 또 해당되는 또 반대적인 또 예, 어두운 면이 나갈까요? 뭐 그런 게 혹시 또 예상되는 게 있다면 그걸 또 어떻게 또 우리가 극복해야 될지 아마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아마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혹시 그 경험 있으세요?
네? 아니요, 저는 중고등학교 때 연애를 해본 적 없고 짝사랑만 해왔습니다.
솔직하게?
<laughs> 아쉽게 짝사랑만 해왔습니다.
아, 아, 짝사랑.
네, 짝사랑만 해왔습니다.
와, 어떤 학생을요?
이제 초등학교 동창 학생?
동창? 초등학교 동창?
이었지만.
아, 초등학교 때?
네, 아니 초등학교 때는 아니고 그 중학교 때 만난 친구를 짝사랑했었는데 이제 뭐 흐지부지하게 됐죠.
아, 초등학교 때는 아니고. 예, 예.
<laughs> 네.
그래요. 그 초등학교 때 동창을 어디서 만난 거예요?
학원에서 만난 거예요. 네.
학원에서. 아유, 공부하라 보냈더니. <laughs> 아주, 네.
그쵸, 그쵸. 원래 뭐
이것도 모르고 부모님들은 열심히 학원비 내라고 일을 하겠죠, 그죠?
그쵸. <laughs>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습니까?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 했고, 예, 짝사랑도 열심히 하고.
왜냐면 그게 동기부여가 돼요.
예.
왜냐면 그 학생한테 잘 보이려고 이제 나를 조금 공부를 열심히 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어필 좀 하고 난 이런 애다.
그래요? 어. 아, 그럼, 그래요?
약간 이런 느낌.
그럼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이렇게 짝사랑이든 그냥 사랑이든 어쨌든 좋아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은 굉장히 플러스적인 요인이 있네요.
네. 그쵸. 너무 이제 뭐 꾸미거나 이런 거를 에 조금 중점을 두지 않고 그러니까 그 친구가 어떻게 하면 나를 좀 좋아할까를 좋은 쪽으로 좀 생각하는 게.
네. 네.
음.
아, 네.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세상에 나쁜 일은 없네요.
그쵸, 그쵸,
좋게, 예, 우리가 긍정적으로 풀어간다면 다 좋은 일만 있겠네요. 그죠? 더군다나 사랑이라는 것은 더 그럴 수 있겠네요. 그죠?
그쵸.
오, 어떤 감정이었어요, 그때요? 그 초등학생이?
아, 초등학교 때 좋아한 게 아니라 그 중학교 때 이제
네, 중학교 때. 네, 초등학교 때 좋아, 저기 그, 초등학교 때 만났던 같은 동창인데 중학교 때 봤더니 설렜다.
동창이었죠. 네.
이런 얘기죠.
그쵸.
그죠?
애가 이제 남자들은 확 바뀌잖아요.
네.
이 키도 확 커지고.
그쵸, 그쵸.
예, 그쵸.
목소리부터, 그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은 네.
음. 그, 그 시절의 이상형이었나요? 아니면 그냥 가까이 있기 때문에 좋아진 건가요? 아니면 오랜만에 봤기 때문에 뭐 그런 어떤 심리적인 설렘이 있었나요? 어떤 거였나요?
오랜만에 봐서도 있고 자주 그 학원에서 그게 고등학교 과정을 가르치는 학원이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근데 이제 네, 선행학습을 하는 네, 그 당시에는 됐습니다.
선행학습. 아, 요새 그렇게 하지 말아라. 선행학습을 그거 하는 학원이었군요.
제가 좀 나이가 있어서.
아, 그때 유행이었습니까? 아, 나이가 있습니까?
아, 나이가 좀 있어서.
아, 그렇습니까?
그 몇 년 전에는 그 몇 년 전이라고 하겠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그런 게 그냥 아무렇지 않은 네, 그렇죠.
예, 예. 네. 아무렇지도 않은. 어, 그랬군요. 아, 그러니까 그, 예.
오래 이렇게 마주치우다 보면 이렇게 없던 정도 쌓이고 이러는 게 이제
아, 그런가요? 어, 그래서 그런가? 제가 원래 사회학 전공이거든요.
네.
그 사회학 책에서 그 사회심리학인가? 그 책이었던 것 같은데, 거기 뭐 그게 있더라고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할 때 정말 내 이상형이어서 사랑하는 건가? 아니면은 내가 가까이서 만날 수 있었던 사람이기에 사랑하는 건가?
아,
어, 거기에서 그 후자 쪽을 좀 더 이렇게 또 설득력을 갖고 얘기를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쵸.
근데 그냥 그런 케이스였나 보네요.
약간 그 학원에서 그 학생이랑만 딱 둘밖에 원생이 없었어요. 그 고등학교 과정인 그 1학년 그 중학교 3학년에서 고등학교 1학년으로 넘어가는 그 과정에 있는 학생.
어, 둘 다 공부 잘했나 봐요?
아, 그건 아니었는데 그 학생은 뭐 잘했던 것 같은데 저는 그냥 중간 수준이었습니다.
그건 아니고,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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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가 공부 잘한대.
네, 근데 그냥
아, 재수없어.
아니 아니요.
<laughs> 농담입니다.
그 어디 가서 <laughs> 그런 말 하면은 욕먹습니다.
아, 근데 그 공부하고 미모하고 이렇게 비례하는가 봐요?
네? 미모요?
예.
아니 그거는 물론 뭐 예?
공부 잘했다면서요. 근데 이쁘시잖아요.
아유 아닙니다.
어, 그건 아닌가요?
네, 그건 아닙니다.
어.
<laughs>
<laughs> 아니, 어쨌든 간에 이상형은 어떤 형이 이상형이었어요?
저는 약간 좀 지적인 사람을 좋아했던 것 같아요. 네, 그냥
아, 근데 그 친구가 혹시 지적이었나요?
계속 그런 모습만 봤기 때문에 아마 제가 그랬던 거 아닐까 싶어요.
음,
학원에서 계속 공부하는 모습만 봤기 때문에.
아, 그러니까 본인이 생각했던 지적인 모습이라보다는 내가 늘 이제 이렇게 만나면서 그 보게 된 그 사람의 모습이 늘 공부하는 모습이었으니까 그 자체가 지적인 이미지로.
네, 그쵸. 네, 그쵸.
어, 아, 그래서 막, 예,
근데 네, 약간 이런 문제는 뭐 중학교, 고등학교나 대학교나 뭐 사회 나가서든 그 누구를 좋아하고 어떻게 이렇게 좀 해결해 나가는 게 그냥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그지 않아요? 누구를 좋아하면 계속 그 사람 생각나고 솔직히 그게 중학교도 똑같고 고등학교 똑같고 대학교 똑같고 사회 나가 똑같잖아요.
예, 그래요?
음. 아, 아닌가요?
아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남자라서 그런지 아니면 예, 예, 바람직 성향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 이렇게 말하면 또 지금까지 만난 분들한테 대한 이렇게 뭐 조금 이렇게 좀 매도하는 입장일 수도 있겠는데, 이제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아, 그쵸. 이게 조금
솔직히 말한다는 의미에서 제 이상형을 못 만난 것 같아요.
그쵸, 그쵸. 아,
근데 지금까지 만난 분들은 정말 훌륭했어요.
음,
너무 이쁘고 대단했는데 어찌됐든 제 이상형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몇 년 전에 뵌 분이, 아니 몇 년 전이 아니라 그 저기 작년인가 재작년에 뵌 분이 있는데 그분은 제 이상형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예.
근데 그것도 또 잘 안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야, 이게 왜 그런 건지 뭐 저한테 물론 분명히 문제가 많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거 <laughs> 개인적인 이야기 뭐 토로하는 건 아닌데 어쨌든 간에 예, 그 이상형을 참 저 같은 경우에 만나기가 쉽지 않았는데
음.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이제 과거 얘기하고 막 모든 게 막 오버랩 되니까 갑자기 또 당황스러워지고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죠.
그쵸. 네.
예, 너무 무겁게 들어가면 안 되죠.
원래 주제로, 원래 주제로, 네, 원래 주제로, 원래 주제로.
원래 주제로, 원래 주제로, 원래 주제로. 예. 어쨌든 중학교 때 찬성입니까 반대입니까?
저는 찬성 입장인 것 같아요.
예.
제가 아직 젊어서 그런지 제가 아직 부모 입장이 또 아니다 보니까 그 약간 오히려 더 동기부여가 좀 될 수 있고 물론 옳은 방향으로 간다면 이제 둘 다 뭐 공부를 하는 학생이거나 아니면 물론 이것도 일반화의 오류일 수 있죠.
네.
근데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냥 만나는 게 자체가.
그래요. 저도 사실 선생님 말씀에 100% 동의해요.
그쵸.
정말 동의해요. 정말 동의하는데, 예, 근데 또 그렇게 하면 이제 이야기가 끝나잖아요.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반대 입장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반대 입장.
<laughs> 그래야 이야기가 조금 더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부분을 살펴볼 수 있으니까. 예. 저기 이제 선생님처럼 이렇게 건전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그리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끌고 가면 괜찮은데, 그렇지 않은 경우들이 있어서 부모님들이 좀 걱정하는 마음에, 우려하는 마음에 좀 반대하는 경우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많죠.
그죠? 많죠. 그죠?
모든 부모들이 다 그럴 거예요.
거의 반대하죠. 그죠?
네, 거의 뭐 누구를 사귀고 이런다는 게.
예. 부모님도 그렇게 젊었을 때 했으면서.
그리고 부모님은 이렇게 생각하고 이건 사귀는 게 아니고 그냥 친구다.
예. 예.
니넨 그냥 친구야. 네, 이렇게 딱 선을 그으실 거야 아마.
그죠?
네.
그렇다면 어쨌든 간에 그 우려를 한다는 것은 우려한 모습을 보이는 소수이긴 하지만 어떤 그런 커플들이나 그런 사귐이 있기 때문에 그런 그 걱정, 두려움이 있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하면은 그런 입장일 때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을까요?
음,
대체적으로 우리는 이렇게 그 남녀 관계를 특히 중고등학교 때 그 신선하고 풋풋하고 그때 그 얘기가 좋긴 하지만 사실 경험도 없다는 얘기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자칫하면 잘못 빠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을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피해서 좀 선생님이 말씀하신 그런 좋은 쪽의 아름다운 추억으로 만들어 갈 수 있을까요?
그 조금 어려운 얘기인 것 같은데
예, 예.
뭐 글쎄요, 이게 뭐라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요.
그냥
저는 이런 생각도 들어요. 그 남녀 간의 그 어떤 그 사귐의 그 기준이 어디까지인가, 이거에 대한 말이 사실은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어도 실제적인 그 남녀의 사귐에 있어서 습관이나 할까, 어떤 그런 데가 훈련이 좀 안 돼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 훈련을 좀 더 솔직하게 그리고 그때 느끼는 감정들을 좀 더 이렇게 어떤 거품 없이 부풀림 없이 좀 이렇게 아름답게 서로 이야기를 나눠서 좀 거기에 대한 우려되는 것을 좀 이렇게 자제하고 절제할 수 있는 그런 힘을 좀 기르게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아, 나쁘지 않다. 아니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를테면 그냥 선생님처럼 설레이고 또 그렇게 좋게 하고 또 그 사람한테 좋게 보이기 위해서 그 친구한테 예, 그것도 공부 쪽으로 노력을 하고 학생 때 요구된 어떤 건전한 쪽으로 이렇게 그 노력을 했잖아요.
노력하고.
그죠?
그쵸.
예. 근데 이제 그렇지 못한 경우에는 좀 이렇게 사귐이 좀 더 깊어질 수가 있고 그 사귐이 또 깊어지는 게 또 부모님이 또 우려하는 어떠한 그 접촉까지 갈 수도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을 좀 뭐 피할 수 있게 도와주기 위해서는 오히려 그런 부분도 그 학생의 성향이나 아이의 성향에 따라서 말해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를테면 그것을 조금 적극적으로 하는 이렇게 남학생, 여학생 있을 수 있잖아요. 겁 없이. 그럴 때 아무런 경험 없이 아무런 지침 없이 만약에 그 뭐 손을 잡는다든가 아니면 뭐 어떤 터치가 되기 시작하면 그 어렸을 때 너무 강렬하지 않을까요?
그렇기도 한데 요즘에 뭐 통계 같은 거 보면은
네, 네.
<laughs> 너무 이른 쪽으로 이르게 이제 빨리 이제 뭐 관계를 시작한 친구들도 많고.
아, 그런 그, 예. 그러니까 그래서.
네.
예.
그런 문제를 따지면 오히려 그거를 막
그래서 그것을 어디까지 좀 이렇게 해야 된다. 물론 그게 뭐 그렇게 말한다고 되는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그런 훈련이나 프로그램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막기보다는 그러니까 뭐 이게 안 좋다 이런 것들은 안 좋다라고 하는 것보다 그냥 아예 그 자체를 교육시켜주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냥 네, 그냥 이렇게 좀 어른들이 좀 나서서 이게 나쁘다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건 뭐 자연스러운 그냥 자연스럽게 어차피 커서도 이제 자연스럽게 그렇게 느끼게 될 거고 알게 될 거고 그 학생들도 그냥 미리 이제 교육을 좀 바르게 시켜주는 거죠.
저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현상이고, 예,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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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선생님은 혹시 손잡이까지 안 갔어요, 안 갔어요?
그런 학생 시절 때요?
예.
짝사랑만 해가지고 <laughs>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 짝사랑만 했다 그랬죠. 도저히 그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인데, 그죠? 어. 저는 학교 가기 전에 유치원 다닐 때 사실은 조금 그런 일이 있다가 쭉 잊어먹었다가 초등학교 6학년 때 또 동네 형하고 어떻게 또 뭐 이렇게 지금으로 말하자면 성교육을 뭐 개인적으로 받은 거예요. 예. 그러다가 또 중학교 또 잊어먹고 있다가 또 중학교 때 와서 친구들이 또 그래서 주로 동네 형, 친구 그러다 보니까 좀 그 성교육이 조금 균형을 갖췄다고 보기보다는 흥미 위주로 흘렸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다 보면은 좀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을까. 아마 요즘에도 조금 이렇게 급속도로 발전하고 또 우려되는 면으로 가는 것은 좀 그런 어떤 주변의 친구들, 그러니까 좀 더 균형되고 균형 잡히고 성숙한 분들한테서 좀 더 아름답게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눈 게 아니라 좀 다른 쪽으로 이렇게 된 것 같아요. 그럼 이것을 막으려면 요즘에 성교육 많이 하잖아요. 또 저희 때와 다르게.
그쵸. 요즘에는 조금 뭐 제가 <laughs> 지금 중고등학교로 다니는 입장이 아니라 잘 모르겠지만 요즘에는 그래도 이제 인터넷이나 SNS 이런 게 많이 뭐 유튜버나
그죠? 네. 네. 어떤 식으로 성교육을 하는가요? 그 구성애 씨도 그때 예전에 보면 한참 성교육이 유행하던데 구성애 씨 아시는가요?
구성희 씨 너무 오래되신 너무 오래되신 아마 요즘 학생들 잘 모르지 않을까.
오버한 건가요? 너무 오버한 건가요? 아, 그래요? 어떤 식으로 했으면 좋겠어요?
약간 이렇게 그래도 아직까지는 제가 봤을 때는 그 어른들이 이렇게 한다는 건 그래도 거부감이 없지 않았겠죠.
같은 또래끼리 해야 된다?
네. 그러니까 같은 또래도 그렇고 아니면 약간 그 젊은 사람이 이제 뭐 유튜브 이렇게 유튜버나 이렇게 하는 게 굉장히 많거든요.
네. 젊은 사람이. 네. 네. 많아요?
네, 그냥 찾아보면 굉장히
어떤 게 제일 와닿았어요? 어떤 성교육 동영상이?
아, 저요? 아, 저는 그게 아니라 저는 그냥 그런 저는 약간 저도 지금 학교에서 뭐 영상 촬영 같은 것도 하고 하기 때문에 본 게 아니라 이제 그런 거죠.
네.
약간 좀 공감을 형성할 수 있는
공감을 해서. 예를 들면 좀 더 구체적으로.
뭐 이렇게 진짜 뭐 어른을 빼고 어른을 빼고 이제 저랑 뭐
어른을 빼고. 아, 슬퍼. 나이 먹은 것도 슬픈데. 맨날 빠지네.
<laughs> 아니면 아니면 이렇게 그냥 같은 또래 사람들을 이렇게 모여다 놓고 뭐 토론을 하거나 토론 형식을 하거나 아니면 뭐 네, 그쵸.
참나. 네. 또래. 토론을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뭐에 대해서 이게 옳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또래끼리 모아놔서 같은 주제 갖고 그 부분을 갖고 한번 이렇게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하면 그 자체가 성교육일 수 있다.
어, 그쵸. 그쵸. 그러니까 뭐 그치, 이 친구가 갖고 있던 뭐 좋은 거든 나쁜 거든 이게 터 넣으면 이 친구는 또 다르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괜찮은데요?
네, 그냥 그렇게.
그러면서 균형이 저절로 잡힌다.
네, 그냥 그렇게 하는 게 더 올바르다 생각해요. 누가 이렇게 뭐 너 뭐 해라 이렇게 하는 게 맞다, 뭐 이게 나쁘다 이런 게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서로 토론을 통해서 그냥 서로 맞춰가는 게 그리고 사람이 약간 군중 심리라는 게 있어서 남들이 다 옳은데 나 혼자 아니라고 생각할 때 그게 그냥 맞춰지거든요, 옳게.
그게 아니라 지침이 아니라. 아, 저절로 될 거다.
네, 저절로 그냥 옳게 이렇게 되거든요.
저절로 된다고 해서 인정합니다.
네, 그렇죠.
정말 인정합니다. 근데 어떻게 선생님 개인적 생각으로는 어디까지였으면 좋겠다라는 혹시 그건 있나요?
그건 없어요. 그냥 뭐 자기들 인생이지 뭐.
그건 없어요? 아, 그래요? 근데 저는 그런 게 있어요. 역시 늙은이라 그런지 몰라도 손만 잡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만 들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선생님처럼 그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아름답게 흘러가면 제일 좋고, 그게 안 되고 좀 더 적극적인 학생이 있거나 자녀가 있거나 아니면 본인 자신이 그렇게 좀 적극적일 때는 아, 내가 어디 선까지다라는 것이 분명한 인식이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풋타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요즘 말로 뭐 썸만 탄다.
썸만 탄다. 그리고 육체적 이제 그 접촉은 손 또는 가벼운 이렇게 허깅, 안음 이 정도는 서로가 서로에 대한 설레임을 아름다운 쪽, 긍정적으로 그것을 끌고 갈 수 있는, 예, 예, 그죠?
네, 썸만 탄다. 그렇죠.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근데 그걸 넘어서 버리면 너무 우리가 또 안 좋은 또 습관에 좀 빠지지 않나, 그죠?
안 좋은 습관이라기보다는 그쵸, 그쵸.
예. 아, 그 표현은 좀 그렇다, 그죠? 예, 예. 근데 어쨌든 너무 강렬하잖아요.
네.
그걸 그대로 방치하기에는 그 나이 때 그것을 극복하기는 힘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내가 원하는지 아니면은 상대가 원하는 건지.
예.
그러니까 그 두 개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원해도 서로가 책임질 수 있는 나이에 아름답게 우리 그날 여기까지 우리가 더 아름답게 사랑하자 이렇게 약속을 하고 그때까지 서로를 지켜주는 것도 또 아름다운 관계 아닌가요?
그것도 그럴 수 있는데 이제 그
꼭 끝을 봐야 되나요? <laughs> 말이 좀 그러네.
이거 학생들이 보는 <laughs> 학생들이
아, 그렇죠. 아, 죄송합니다. 학생 여러분 죄송합니다. 제가 늙은이라 이 말 표현이 자꾸만 옛날식이라.
네. 그 그러니까 뭐 이렇게 뭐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차라리 그런 교육을 시켜주자는 거죠.
그 교육을 시켜주는데 그 교육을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그거 인정해요.
그러니까 어 막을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어 그러니까 그 이제
말을 해요. 그 어디선까지 교육을 시키냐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제 한 말이 이제 손 잡고 또 이제 헤어지고 만날 때 가벼운 허깅 요 정도까지로 스스로가 의지로서 이렇게 딱 막는 게 어떨까. 서로가 서로에게 바라보는 이렇게 그런 마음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아까 말씀한 것처럼 아름다운 거잖아요.
네,
그것은 유지하기 좋다고 봐요. 또 그 정도 관계에서도 또 서로가 계속 친해질 수도 있고 또 헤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또 그런 것도 서로의 감정선을 아주 예민하게 또는 배려의 마음으로 그걸 자꾸 훈련하고 연습이 되셔야 나중에 또 어른 돼서도 정말 뭐예요? 가정을 이룰 때도 좀 더 책임 있는, 그리고 좀 더 아름답게, 좀 더 뭐예요? 마음 아프지 않은 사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중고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저는 사랑할 수 있다고 봐요. 근데 그 사랑의 그 한계를 좀 거기까지를 해주면 어떨까. 그 나머지 부분은 조금 더 서로가 깊어졌을 때, 조금 더 경험이 많아졌을 때,
좀 더 내가 좀 더 성숙해졌을 때.
그치, 조금 더 책임져 줄 수 있을 때 그때 가서 그것을 하는 걸로 하자. 그리고 그 전까지 서로를 지켜주는 게 또 하나의 남녀 간의 아름다운 사랑을 할 수 있는 여러 방법 중 하나를 또 배우는 거고 연습하는 거고 훈련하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것도 네.
근데 그렇죠, 그죠? 예. 욕심만 안 내면 되는 것 같아요. 손 잡고 싶으면 안고 싶고 뭐 이렇게 한도 끝도 없는 그런 욕심을 조금 내려놓지 않아. 그 누구를 위해서? 상대를 위해서. 상대를 진짜 좋아한다면, 진짜 사랑한다면 우리가 조금 미룰 수도 있는. 그리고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그 상대가 좋아하는 모습으로 내가 변하는.
그쵸.
공부를 좀 더 열심히 해본다든가, 아니면 무슨 운동을 열심히 한다든가, 아니면 춤을 열심히 춘다든가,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걸, 그죠?
그리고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상대가 담배를 펴. 좋게 보여, 나 담배를 펴. <laughs> 이러면 안 되겠죠.
아,
예, 긍정적인 부분이 있고 또 부정적인 영역이 있는데, 부정적인 영역은 아무리 상대가 그걸 좋아한다고 해도 오히려 하지 말고 그 친구를 위해서라면 그 부정적인 습관이 오히려 안 들게끔 그걸 이제 좀 더 나은 쪽으로 끌고 가는 것도 이게 진정한 사랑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가 진정한 사랑이냐? 자칫하면 경험이 없기 때문에 친구가 좋아하고 웃어주는 걸로 내가 자꾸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다는 얘기. 이게 자칫하면은 나쁜 쪽으로 가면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잖아요.
그쵸.
예. 담배 피는 거 멋있어요? 그럼 담배 같이 막 피워주는 게 좋나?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담배 필지도 모르면서 막 콜록하면 피다가 진짜 담배를 멋지게 피우면 이제 폐는 망가지고 막 인생 끝이 나는 거예요. 그죠? 예. 그냥 이성한테 좀 잘 보이려고 하다가 완전히 나쁜 습관이 들여지는 거죠. 그죠?
그쵸.
예. 그러니까 아름답게 사랑하는 법은 반드시 뭐예요? 의지하고 같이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사랑하고 싶어하는 마음의 자연스러움은 인정하고 그것을 자유롭게 하긴 해주되 어디 선까지는 반드시 우리가 의지를 또 함께 길러가는 마음도 같이 키워줘야 이게 균형을 잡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 영상을 통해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일단 중고등학교 거의 대학교 막바지에 있고 다 거쳐온 사람으로서 <laughs> 공부를 <laughs> 이 말을 하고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 공부랑 연애랑 헷갈리면 그냥 연애를 포기하는 게 맞아요. 그냥 공부를 하는 게 나아요.
아, 그래요?
왜냐면 공부를 하면 <laughs> 물론 이것도 조금 학생들이 봤을 때 아, 무슨 공부야 이건 지금이지 이럴 수 있는데 공부를 해서 더 나은 사람이 돼, 더 나은 물론 그 공부가 전부는 아니겠지만 더 좋은 대학을 가서 있다 보면 지금 내 눈에 보이는 애들보다는 더 높은 그 좀 더 자기가 좀 더 뭐랄까요?
네.
더 멋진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네, 그냥 지금 좋다고 뭐 그 친구한테 목매달지 말고 그냥 내 일을 좀 그 공부를 좀 하면서 이제 대학교를 가면 정말 더 멋진 사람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요. 아, 네, 그것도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예.
그죠?
아예
지금 내가 이렇게 좋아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계속할 수도 있지만, 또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쵸.
뭐 자기가 이상형이 또 바뀔 수도 있고, 또 자기 상황에 따라서 그때 생각하고 또 다 바뀔 수도 있으니까, 그것을 인정하고서 사랑하는 게 오히려 더 지속적인 사랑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 바뀌어요. 다 바뀝니다.
그런 걸 다 인정하지 않고 그냥 무조건 푹 빠져버리면 나중에 그 상대에 대해서 오히려 또 배반할 수도 있고 자칫하면은 상대에 큰 아픔을 줄 수도 있잖아요.
그리고
근데 둘이서 조금 더 균형 있게 조금 더 거리를 두고서 소나무들이 조금 거리가 있으면 바람도 지나갈 수 있고, 그죠? 그러면서 좀 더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요. 선생님은 저하고 보면 성장이 이게 그 중고등학교 때 그 연애 부분에 대해서는 완전히 극과 극 다른 것 같아요.
아, 많이 하셨군요.
예, 저는 좀 창피하고 부끄럽지만 그 옛날 시절인데도 <laughs> 뭐 하여튼 예, 예, 막 조금 이렇게 용감했던 것 같아요.
역시 옛날이 무섭다고.
근데 만약에 누군가 저에게 아, 뭐 자유롭고 용감한 거 좋지만 좀 더 상대를 존중하면서 사랑하는 방법을 알려줬다면 아, 조금 더 아름다운 추억이 있었지 않을까라는 아쉬움이 들어요. 특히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아, 되게 순수했다.
그럴 수 있죠.
아, 그렇게 짝사랑이 진짜 어쩌면 사랑인지도 모르겠어요. 그죠?
아마 대부분이 아주 많은 사람들이 짝사랑을 할 테고.
예. 아, 아, 이거 안 그래요.
근데 그 중고등학교 때.
선생님은 모범적으로 컸기 때문에 그렇지, 제가 아는 친구들은 중고등학교 좀 이렇게 같이 사는 친구도 있어요.
그쵸, 그쵸.
예, 예, 예,
아, 그럴 수 있죠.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제 인생은 그랬어요. 제 인생은. <laughs> 제 인생은 그랬습니다. 저 아주 슬프게 살았어요.
예. 예. 아니, 아름답게 사는 거죠.
<laughs> 근데 이제 그 짝사랑하는 친구가 나중에 저한테 고백을 했어요.
어, 어.
근데 그게 나중에 이제 대학교가 돼서, 대학생이 돼서 그때 이제 아니 사귀진 않았어요.
어, 그래요? 어, 어. 결국 사귀면 가진 거예요? 알았어요. 대학 때.
제가 그냥 거절했어요. 왜냐면 그 어쩌보면 그 친구가 제 첫사랑이었겠죠.
어, 예, 음,
제 학창 시절을 계속 쭉 함께한 제가 짝사랑한 그 친구였기 때문에. 근데 그걸 깨고 싶지 않았어요. 그냥 그 이미지를, 그 순수했고 뭐를 막 그런 걸 별로 깨고 싶지 않았고, 뭐 잘 되면 살짝 후회하긴 하는데 잘 되면 <laughs> 좋았던 거였죠 뭐.
음, 음, 음,
잘 되면 뭐 지금 제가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 살짝 생각도 하긴 해요.
어허. 어.
근데 뭐 잘 살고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전 대학생입니다.
지금 대학생이시죠? 예. 지금은 어떻게 좋은 분하고 같이 살기로 갖고 있습니까?
아이 아니요. 저는 그냥 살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냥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아, 굉장히 억울하게 삶을 사시고 계시네요. 이제는 이렇게 친구 둘 둬도 되는 예, 어른들이 인정할 수 있는 나이인데.
지금도 살짝 예, 그러니까 지금 나이 때 사람들은 공감할 수 있어요.
예.
내가 지금 연애를 할 때인가?
아, 아, 또 그렇죠.
왜냐면 사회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예, 약간 고등학교 3학년 마인드일 수 있어요.
그렇긴 그래요. 그죠? 그럼 언제 도대체 언제 연애해요? 언제 사랑하고, 언제, 왜냐하면 취업하면 또 승진해야 되잖아요.
뭐 오겠죠, 언젠가. <laughs> 네, 근데 다 대학 오면 다 연애하게 됩니다.
<laughs>
뭐 미리 그렇게 그 중고등학교 때 미리 경험할 필요는 없어요.
그건 그래요. 예.
네, 미리 경험할 필요는 없어요. 네.
미리 경험하려고 노력할 필요는 없고, 예, 그러나 자연스럽게 온 그러한 기회일 때는 우리가 그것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줄 아는 그런 능력도 또 우리가 또 길러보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긴 해요.
그냥 뭐 다가온 사람은 네, 뭐 억지로 뭐 누굴 만나려고 뭐 할 필요는 없어요.
그죠? 그렇죠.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다 다가옵니다. 대학교 가면. <laughs> 네.
<laughs> 자, 그러면 선생님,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한마디 정리 한번 해주시고 또 저도 한번 정리하고 끝나기로 하죠. 선생님, 한번 말씀 주시죠.
저는 일단 제가 좀 옛날 마인드, 제가 아직 젊은 사람이기 때문에 옛날 마인드일지 모르겠지만 학생일 때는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공부는 나이가 들수록 후회하는 것 같아요. 저도 좀 후회를 하고 중고등학교 때 좀 열심히 하지 못했다는 것에 대해. 솔직히 뭐 누굴 사귀는 거 이거는 누구든 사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뭐 내가 짝사랑한다 해서 내가 이 애가 뭐 안 바라보면 어떡하지 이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그 친구한테 중요할 수 있겠지만 돌이켜보면 별로 중요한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냥 자기 할 일 열심히 하고 있으면 그 학생이 뭐 바라봐줄 수도 있고, 네.
음,
아니면 다른 사람이 더 멋진 사람이 이제 여러분을 바라봐줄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그냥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하고 있으면 언젠가 옵니다.
음.
네.
아, 예, 예, 예. 저도 한번 마무리 말씀 한번 드리겠습니다. 저는 조금 막 살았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좀 후회스럽기도 하고 또 많은 잘못 때문에 아직도 길거리 가다가 그냥 그 생각나면 무릎 꿇고 회개를 합니다. <laughs> 네, 어찌됐든 여러분들이 어떤 기회로 어떤 상황에 놓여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 상황을 가장 이쁘고 아름답게 꾸몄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러려면 자기의 마음이 움직이는 것을 자연스럽게 인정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그것이 또 너무 과해서 상대나 자기한테 상처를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좀 의지로서 피해갈 수 있는 그런 또 노력도 같이 함께 하면 어떨까. 만약 그 두 개가 함께 조화롭게 이루어진다면 여러분들이 중고등학교 때 어떤 상황이더라도 아마 그것이 좀 더 승화돼서 여러분들에게 아주 인생을 밝게 빛내줄 그런 추억과 그런 기억으로 빛이 날 거라고 봅니다. 오늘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요. 네, 다음에 또 봬요.
네.
네, 인사할까요? 네, 안녕.
네, 안녕히 가세요.
네.